주 보혈 날 정결케 하고 주 보혈 날 자유케 하니 주 앞에 나 예배하는 이 시간 나의 모든 것을 주께 드리리네. 주의 손 날 위해 지키셨고 주의 발 날 위해 박히셨으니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주를 위해 사는 것이라. 주의 손에 나의 손을 포개고 주의 발에 나의 발을 포개고 나 주와 함께 죽고 또 주와 함께 살리라. 영원토록 주 위에 살리라. 주 위에 살리라. 주의 손 날 위해 지키셨고 주의 발 날 위해 박히셨으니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주를 위해 사는 것이라. 주의 손에 나의 손을 포개고 주의
나는 실내에서 현재 판매 그러지, 그러지. 그런 거 아니야. 어, 어, 항상 여러 개를 보고 아, 그럴까 봐. 아, 요즘 에어컨 틀고 있는데.
네.
애 또 난리야.
어, 어,
아유, 나 춥다고.
아니,
이게 이제 운전자에 힘들어가지고 이래야지.
우리 장모님.
내가 그때 많이
아니, 나는 만날 적에 그냥 뭐 달라고
음.
누가 이렇게 벌벅벌벅 놔줘야
엄마 엄마 엄마
어디에 관심을 두고 살 것인가? 결국 인간의 영원한 운명이란 평상시 생활 속에서 무슨 일에 어디에 관심을 두고 사느냐에 의해서 결정되는 것입니다. 복음을 믿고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은 무엇에 관심을 가져야 하겠습니까? 복음의 본질은 회복 사업입니다. 그리스도인이 추구해야 하는 가장 중대한 목표와 관심사는 잃어버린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는 것, 즉 하나님의 형상으로 이 땅에 내려오셔서 우리들에게 실천적인 삶의 모습을 보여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닮는 것이어야 합니다. 그것이 우리의 평소 관심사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 문제를 좀 더 구체적으로 생각해 봅시다. 고린도후서 사 장 십팔 절에 보면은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의 돌아보는 관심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니라. 이 세상에는 사람의 오감으로 감지할 수 없는 보이지 않는 세계가 존재하고 있습니다. 손에 세균이 있지만 사람의 시력으로는 확인할 수 없습니다. 지구 돌아가는 소리가 엄청나게 크지만 사람의 청각으로는 감지할 수 없습니다. 심장이 뛸 때 소리가 나지만 사람의 귀에 들리지 않습니다. 마찬가지로 사람의 눈에 보이지 않는 영적인 세계가 분명히 존재하고 있습니다. 현미경을 사용하면 세균을 볼 수 있고 청진기를 대면 심장의 박동 소리를 들을 수 있듯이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영적인 세계의 일들을 배우고 느끼고 깨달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보이지 않는 영적인 세계는 영원히 보이지 않는 채 존재하는 것이 아니고 언젠가 보이는 현실로 나타날 것이 성경에 예언되어 있는데 그 시간이 바로 예수께서 재림하시는 시간입니다. 번개가 동편에서 나서 서편까지 번쩍임 같이 인자의 임함도 그러하리라. 그때에 인자의 징조가 하늘에서 보이겠고 그때에 땅의 모든 족속들이 통곡하며 그들이 인자가 구름을 타고 능력과 큰 영광으로 오는 것을 보리라 라고 말씀했습니다. 예수께서 재림하실 때 오늘날 우리의 눈에 보이는 현실 세계는 완전히 사라지게 될 것입니다. 파괴될 것입니다. 새로운 현실로 나타난 영적인 세계는 영원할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 디모데후서 사 장 십팔 절에는 잠깐 있다가 영원히 사라질 일시적 현실에 치중하지 말고 보이지 않는 영적인 세계에 관심을 가지라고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